네, 이수스페셜티케미컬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이수스페셜티 케미컬이 갈만한데 안 가요. 39,550원. 그 시그널이 이게 나올 것 같거든요. 아, 시그널은 나왔어요. 시그널은 나왔는데, 예, 제가 초창기에 제일 많이 이렇게 브리핑을 드렸던 종목이 두 개 있잖아요. 하나는 신성델타테크고 다른 하나는 이수스페셜티케미컬이거든요. 근데 신성델타테크는 제가 시그널 나온다고 한 다음날 상한가를 갔어요. 30% 상한가 갔는데 얘는 아직 안 나왔어요. 근데 곧 갈 것 같거든요. 사실 지금 이 횡보장이 계속 유지되고 있다라는 거는 조만간에 뭔가 이슈가 있어서 한 번은 밀어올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재료는 솔직히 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곧 갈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거는 좀 느낌상 그 다음에 기술적으로 좀 메리트가 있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세한 부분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다음에 제가 설명 <laughs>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추세를 확인할 때 제일 많이 쓰는 게 이제 월봉이나 주봉 많이 보거든요. 왜냐면 그 추세 흐름 확인하는 데는 이것만큼 좋은 게 없어요. 그래서 뭐 종목마다 주봉이 이제 좀 보기 좋은 게 있고 월봉이 이제 보기 좋은 게 있는데, 월봉이 이거는 딱 봤을 때 직관적으로 보이는 부분이 있거든요. 자, 제가 여기에다가 박스를 하나씩 좀 그어 볼게요. 아, 보이시죠? 사실 이렇게 흐름을 보면은 얘가 조정을 보통 고점을 찍고 나서 조정을 많이 주면은 이게 이제 월봉이잖아요. 여기는 지금 7개월이 걸렸어요. 그 다음에 여기는 5개월이 걸렸고요. 여기는 4개월이 걸렸어요. 그리고 지금 현재도 4개월이죠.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에서는 기술적 반등이 나와줬고, 사실 여기에서도 7개월이 걸렸다라고 하지만 중간에 뭐가 있었어요? 기술적 반등이 두 번이 나와줬기 때문에 5개월 정도 조정이 나왔다라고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5개월, 5개월, 4개월, 4개월이니까 앞으로 지금 6월 23일이잖아요. 그러면 빠르면은 7월 첫째 주에도 급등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거예요. 그냥 이걸로만 간단하게 봤을 때는. 그래서 이게 뭐 홀짝도 아니고 그렇게 해서 갈 수 있는 거냐라고 설명하실 수, 이렇게 반론을 제시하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수 있겠죠. 하지만 이게 그냥 나오는 건 아니고요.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얘가 지금 이 부분 있죠. 이 부분, 그 다음에 이 부분, 그 다음에 이제 이 부분. 이게 뭐냐면 여기 보이시는 이평선 보이죠? 5이평선, 그러니까 5개월 기준 이평선 기준으로 했을 때는 지금 이 부분이 이평선을 깬 거예요. 네. 하지만 지금 어때요? 4개월 차까지 이평선 안 깨고 수렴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뭐 기술적으로는 상당히 저는 메리트가 있다라고 보거든요. 그리고 사실 이렇게 낙폭이 여기 같은 경우는 크게 이렇게 발생한 부분이 있지만 사실 이 부분 여기는 사실 낙폭이 크게 발생하진 않았거든요. 여기 이 부분. 그러니까 횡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이렇게 보면은 딱 떨어진 게 눈에 보이죠. 여기도 이렇게 딱 떨어진 게 보이고 얘도 이렇게 딱 떨어진 게 보여요. 하지만 여기에서 한번 주고 나서 지금 니은자 패턴으로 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얘네들이 지금 상황에서는 뭘 우리가 확인할 수 있냐면 가격을 얘네들이 조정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지하고 있다라는 거죠. 일정 가격대를. 그러면 우리가 생각했을 때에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뭐냐면, 자, 이게 1차, 2차, 3차 파동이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전고점을 보면은 여기 기준으로 했을 때 지금 여기에서 심지가 달고 내렸지만 여기에서 돌파 시도를 했지만 무너졌어요. 여기에서도 무너졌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한 번 더 파동이 나온다라고 할 때에는 제가 봤을 때는 여기 9만 원도 넘어갈 가능성이 크다라고 좀 보여지거든요. 기술적으로. 그래서 왜 그런지에 대해서는 간단하게 제가 어떤 기준으로 매매하는지 설명 간단하게 보시고 2부에서 설명 이어가도록 할게요. 구독자님들, 저는 예전에 주식을 처음 할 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주식을 하면서 사실 제일 어려웠던 부분이 무엇이냐면, 일단 우리가 기관이나 외인에 비해서는 정보가 늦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저는 주식을 할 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어디에서 매수를 하고 어디에서 매도를 해야 될지 그 부분이 사실 가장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할지 모를 때가 가장 답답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그런 고민을 조금이라도 덜어드릴 수 있는 실전적인 방법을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실전 매매라는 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매 전에 직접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고요. 그리고 제 채널을 구독하고 계시는 구독자님들께는 제가 직접 매수와 매도 알림을 문자로 직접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이렇게 보이시는 지지 라인에서는 매수 신호를 드리고요. 반대로 추세가 올라가서 이렇게 저항을 맞는 자리, 여기에서는 매도 신호를 드리고 있습니다. 즉 여기 신호가 나오면은 매수합니다 라고 신호를 문자로 넣어드리고 있고요. 반대로 이렇게 매도해야 될 자리에서는 매도합니다 라고 제가 문자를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이렇게 지지를 받으면 이 녹색 선이 지지선인데 여기에서는 다시 매수를 하면 되겠죠. 지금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하시고 계시는 구독자님들께 제가 작은 선물을 하나 드리고 싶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실시간 매수 매도 정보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알림 신청이 완료가 되는데요. 자, 여기 차트 보시면은 여기 주황색 화살표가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파란색 화살표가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주황색 화살표가 밀집되는 지역이 바닥이라고 확인을 하고 매수 신호를 드리고요. 이처럼 추세가 전환되는 시점에서 파란색 화살표가 뜨면은 매도 신호로 확인하고 매도 신호 문자를 제가 매매할 때 같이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저도 사람이다 보니까 실수라는 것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실수를 줄여볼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했고, 그 실수를 줄여보기 위해서 일부 보조지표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주식은 예측이 아니고 대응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단순한 감이 아니라 여기 보시는 이격도라든지 그 다음에 괴리율, 그리고 이러한 추세를 확인하면서 보조지표를 활용하면서 확률 높은 자리에서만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가 주식을 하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건 정확한 매수 타점에서 매수를 하는 것이고 정확한 매도 타점에서 매도를 하는 것인데요. 제가 지금 잠시 이미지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런 말을 하면 근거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근거를 준비했고요. 제가 채널을 옮기면서 지금 과거에 데이터가 없는데 여기 보시면은 작년 리딩 끝날 때쯤 건설주에 현대건설을 강추하셔서 보유 중에 있습니다. 안 그래도 현대건설 사두라서 사둔 거 100% 돼서 어찌하나 궁금했습니다. 지금 이렇게 영상이 나왔는데 이때 당시에 제가 신호를 드린 가격대가 3만원이었습니다. 3만원이었는데 지금 주가 한번 흐름 볼 수 있을까요? 제가 작년에 추천한 시점이 사실 여기 9월 달부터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제가 이 현대건설을 추천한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큰 거는 러우 전쟁이 영향이 컸습니다. 그리고 주식이라는 건 오르고 내림을 반복하는데 그 안에서 긴 시간 조정을 받은 종목 섹터가 건설주입니다. 제가 연봉을 한번 띄워드릴 텐데요.
이렇게 보면은 상당히 높은 것 같지만, 네, 이렇게 보시면은 사실 여기 99년도까지 비교를 하는 거는 조금 어폐가 있고, 주가의 사이클이라는 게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주가는 올라가고 내림을 반복하는데 그 안에서 전고점 전저점을 다시 도달하려고 하는 습성이 있습니다. 서브프라임이 터지기 전에 10만 원이던 현대건설 주가는 자그마치 20년 3월 1일 날 18,600원까지 주가가 떨어졌고요. 금호석유를 비롯해서 기존의 인프라 섹터 중에서 해운, 조선, 기타 섹터는 전부 다 전고점, 그러니까 07년 10월 1일 서브프라임이 터지기 직전에 주가를 전부 돌파를 했고, 이 자리를 돌파하지 않은 유일한 섹터가 건설입니다. 뭐 앞으로 건설이 뭐 끝났다라는 이슈가 많이 있는데, 사실 여기 보시면은 매수 시그널만 나왔지 매도 시그널이 나온 거는 여기 보이시는 이 자리와 19년에 이 자리 말고는 없습니다. 네, 그만큼 상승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이고요. 주식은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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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기 때문에 다시 한번 건설주가 부각을 받을 수 있는 구간이 지금이기 때문에 제가 추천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이 주황색 화살표가 밀집된 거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이게 밀집이 됐다라는 거는 바닥이라는 시그널이기 때문에 제가 매수 신호를 드린 것이죠. 결국 이처럼 중요한 것은 주식을 사서 정확한 타점에서 내가 사고 파는 것이 중요한데요. 이 기준은 앞으로 계속해서 제 채널에서 제가 공유를 드릴 겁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아직까지 문자 알림을 받지 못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여기 보시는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의 매매가 더 이상 막막하지 않도록 제가 함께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영상이 구독자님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사실 지금 2차전지 관련된 주식들이 다시 한번 날아오를 수 있다라고 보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현지 시간 지금 진행했겠네요. 테슬라에서 이제 로보택시를 진행하고 있잖아요. 로보택시. 근데 이게 전기차란 말이죠. 그리고 일부 지역에서는 이미 뭐 텍사스하고 일부 지역에서는 전기차가 운행이 되고 있어요. 시범 운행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 제가 봤을 때는 100% 뭐 내연기관으로, 아니 100% 전기차 시장이라고 보지는 않아요. 우리가 보면은 기차도 있지만 KTX도 있잖아요. 지하철도 있죠. 그리고 트램도 있죠. 외국엔 트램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막 이렇게 뉴욕이나 뭐 서울처럼 도시가 복잡한 도시에서 전기차는 솔직히 아직은 넌센스다. 예. 하지만 지역은 큰데 인구수가 적은 지역들 있잖아요. 그리고 그 인구수가 적으면서도 일정한 루트가 있는 도시들이 있단 말이에요. 대표적인 게 뭐 세종시 같은 경우.
이런 데는 솔직히 전기차 플랫폼으로 진행을 해도 제가 봤을 때는 뭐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뭐 중국 전기차가 1년에 얘네들이 소요되는 게 이제 1100만 대인데 생산해내는 게 3000만 대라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전기차가 재고가 엄청 많은 거죠. 근데 전기차 재고가 많은 거지만 어찌 됐든 전기차를 안 사는 거지. 내가 전기차를 가지고 있으면 사실 지금 전기차가 실질적으로 판매된 게 2021년, 2년, 3년이단 말이에요. 그러면 지금 전기차 구매한 지 3년밖에 안 됐어요. 그러니까 교체 주기가 안 온 거죠. 하지만 어때요? 배터리는 교체가 가능하잖아요. 지금 뭐 그 수요가 얼마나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 사용 기간이 얼마나 될지는 모르겠지만, 배터리는 교체 주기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그 측면에서 봤을 때에는 메리트가 있다. 그래서 이수스페셜티케미컬 같은 경우에는 기술적 반등이 저는 분명히 나올 수 있다라고 봐요. 그리고 이게 시가총액이 1조가 넘어가는 종목이거든요. 1조가 넘어가는 종목인데 여기 바닥에서 이렇게 고점을 찍었잖아요. 내려올 때도 이렇게 파동을 그리면서 내려왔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에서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에서 기술적으로 정배열 진입을 들어왔어요. 들어왔다가 떨어지고 다시 정배열 초입구에서 지금 떨어지고 다시 재반등 구간이거든요. 근데 제가 여러 번 뭐 설명을 드렸지만 밑줄 하나 그으면은 지지와 저항 라인이 정확히 맞아 떨어지는 거예요. 지금 이 부분, 이 부분, 이 부분, 이 부분, 이 부분. 이기 때문에 현재 자리에선 기술적 반등이 분명히 나올 수밖에 없다. 이게 뭐 잘 나가고 못 나가고를 떠나서 사실 재료나 이슈적인 부분은 결국은 이게 선행되는 게 아니라 주가를 올리기 위한 작전 중에 하나거든요. 그렇잖아요. 충분한 매집 기간을 거쳐서 얘네들이 원하는 가격대에 올린 다음에 개인들한테 물량을 넘길 때 어떻게 돼요? 이제 뉴스를 틀잖아요. 이슈를 터트리잖아요. 그래서 개인들이 달라붙으면 얘네들은 빠져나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현재는 재료가 없어요. 표면적으로는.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조만간 이수스페셜티케미컬을 주가를 부양시킬 만한 어떤 재료가 노출이 될 거예요, 분명히. 지금 너무 뜸을 들여요. 이제 갈 때 됐는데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원래는 이번 주 정도에 한번 올라갈 수 있지 않았나 저는 싶은데 지금 우리가 생각한 거와 달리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이란 공격을 하면서 이 부분 때문에 얘네들이 약간 몸을 사리는 것 같아요. 왜냐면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이런 뭐 전쟁 이슈 이렇게 하면 주식에 대한 니즈가 어때요? 좀 떨어지는 건 사실이거든요. 관심이 떨어지는 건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악재는 좀 피해가자라는 생각들이 강해서 지금 상황에서 굳이 무리해서 매매를 안 하려고 한다면 사람 심리가. 그래서 그러한 악재가 이제 소멸되면 그때 이제 매수세가 들어올 때 얘네들이 재료를 터트릴 수 있는 가능성이 크다.
라는 게 이제 핵심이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현재 자리에서 솔직히 매수해도 전혀 문제가 안 되고요. 1차 목표가는 지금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여기까지는 올 수 있지 않을까 좀 생각합니다. 여기 가격을 찍어 드릴게요. 46,000원. 그러면은 대략 한 20% 정도, 그리고 이제 52,000원까지 해서 한 40%, 20%에서 40% 사이 수익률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 20%에서 40% 목표 수익을 보고 대응할 수는 있지 않을까. 이거는 단기예요. 뭐 장기로 보면은 뭐 여기도 가고 여기도 갈 수 있겠죠. 하지만 우리가 일단은 현재 상황에서 매수를 했을 때 이 가격 구간까지는 한번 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혼자 매매하는데 좀 어려움을 가지고 있다, 나도 이렇게 매매 신호를 좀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알림 신청 완료가 되면서 여러분들 매수해서 매도할 때 제가 일제히 다 문자 넣어드릴 거니까요. 그 문자 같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차트 나의 사랑, 음원은 나의 힘, 상은 나의 별, 그리고 넌 나의 영감. 난 느긋한 남자.